앞에 동영상이 너무 길어서 뒤에 거는 좀 짧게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앞에 내용을 제대로 이해를 했다면 뒤에 거는 되게 쉬워요. 그러니까 한번 해볼게요. 일정한 질량비로 결합하는 원소라는 말이 나와 있는데, 자, 여기에서 중요한 말은 화합물이라는 말이 한번 나오죠. 화합물을 구성하는 성분 원소 사이의 질량 관계는 어떠할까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화합물이라는 말이 나왔잖아요. 화합물이라는 말은 여기에 두 가지 이상의 원소가 결합하여 생성된 물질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NaCl이라든지 H2라든지 뭐 Ca, 뭐 Cl2 뭐 이런 애들이 지금 다 화합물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누구랑 누구 간의 관계를 얘기를 하는 거냐면 성분 원소의 질량 사이의 관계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소라고 하는 애들은 우리가 주기율표에 보면 뭐 수소, 질소, 산소, 뭐 헬륨 이런 식으로 부른 애들이 이 원소들인데 얘네들 간의 관계가 뭐가 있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일단 탐구 1번을 볼게요. 탐구 1번이 좀 중요한 탐구인데 그 내용은 되게 쉬워요. 근데 뭐 때문에 중요하냐면 이 자료 분석 및 해석 문제라는 거에서 중요해요. 자료 분석이랑 해석을 못하는 애들이 되게 많거든. 그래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 화합물을 구성하는 성분 원소 사이의 질량 관계를 알아볼 수 있다는데 산화구리는 지금 보면 화합물이죠. 뭐야? 산소랑 구리가 만나서 산화구리라는 화합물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면 이 챕터에서는 지금 누구랑 누구 간의 관계를 물어보는 거냐면 산소랑 구리의 관계를 물어보는 거야. 그럼 봐봐. 산소랑 구리가 만나서 산화구리가 된대요. 근데 산소를 얼마를 썼는지는 몰라. 내 눈에 안 보이니까. 근데 구리가 지금 내가 그 말했잖아. 질량이 보존된다고. 근데 그 가끔씩은 보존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인다 그랬잖아. 지금 이게 지금 그 상황인 거야. 그래서 반응 전에는 내가 가진 구리가 0.4였는데 산화 구리가 0.5로 변했대. 그럼 질량이 늘어난 것처럼 보이잖아. 근데 뭘 고려하라 그랬지? 산소의 양을 고려를 해야 된다 했지. 산소를 쓴 그 질량을. 그래서 산소는 0.1이라는 거에 그 결론이 나오겠죠. 마찬가지로 계속 해보면 0.4, 0.8, 1.2, 1.6, 뭐 2.0 했을 때 0.4 했으니까 여기가 1.0, 1.5, 2.0, 2.5. 그러면은 산소 같은 경우에는 0.2, 0.3, 0.4, 0.5가 될 거예요. 맞죠? 자, 넘어가 볼게요. 여기에 보면 이 실험 결과를 표로 정리하기가 나와 있어요. 이게 1단계예요. 그럼 방금 했던 내용을 적어주면 되죠. 0.1, 0.2, 0.3, 0.4, 0.5. 자, 이거를 그래프로 그려보라고 나왔네요. 그쵸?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 애들이 자주 이제 하는 뭐라 그러지? 실수까지는 아니고 좀 센스 없는 답변 중에 하나가 여기가 0.4이기 때문에 여기도 0.4라고 쓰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볼 때 지금 실험해봤자 여기 0.5가 끝에 점수였잖아. 근데 꼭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 어? 구리가 0.4일 때 산소는 0.1이었네. 그럼 0.4. 그럼 여기 막 여기 0.4 두 칸 두 칸 나눠가지고 막 여기다 점 찍어. 0.8 여기다 점 찍어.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애들이 있어. 이게 틀렸다는 말은 아니지만요. 굳이 이렇게 할 이유가 있나요? 여기에 이렇게 많은 자리가 남아있는데, 그쵸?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뭐가 더 보기 예쁘고 잘 만든 그래프냐면 이 한 칸을 센스 있게 나누는 거예요. 그 애들이 헷갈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가 0.4니까 여기도 0.4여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 한 칸의 그 간격만 똑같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가 안 된다는 거냐면 여기는 0.1로 해놓고 여기는 막 0.4로 해놓고 여기는 1.0으로 해놓고 이거는 안 돼요. 그런데 이거는 된다고요. 여기가 0.4인 거랑 관계없어요. 그냥 여기 0.1, 0.2, 0.3 이런 식으로 똑같이 0.1의 간격으로 만들어주면 이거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래프가 됩니다. 그래서 체크를 해줄 때 구리가 0.4일 때 산소는 0.1, 그래서 여기 점을 찍어주고 0.8일 때는 0.2 이런 식으로 점을 찍어주면 이런 그래프를 만들게 되죠. 이 점들을 쭉 이어주게 되면 이걸 우리가 그래프라고 부릅니다. 자, 이거를 이제 여기까지는 또 할 줄 안단 말이야. 근데 그 다음에 이거를 해석하는 거를 해보라 그러면은 꼭 여기서 이제 잘 못한다고. 뭘 설명하라 그랬냐면 질량 관계를 설명하라 그랬어. 그럼 이 관계는요, 얘랑 이 산소랑 구리의 관계를 얘기를 하라는 거야. 그럼 꼭 또 이렇게 쓰는 애들이 있어. 뭐 구리의 질량이 커지면 산소의 질량도 커진다. 이런 식으로 쓰는 애들이 있는데 과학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이렇게 말 구질구질하게 막 길게 쓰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쉽게 하려고 만들어낸 단어들이 있다고요. 그 단어가 뭐냐면 비례라는 말이에요. 비례. 비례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래서 같이 커진 비례는 종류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정비례, 하나는 반비례예요. 정비례는요, 뭐가 커질 때 똑같이 따라서 커지는 걸 우리가 정비례라 그러고, 반비례는 뭐가 커지면은 하나가 작아지는 걸 얘기를 해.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리의 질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산소의 질량이 점점 커지고 있죠. 점점 커지고 있죠. 그럼 얘는 정비례 관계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쓰지 말고 구리의 질량과 산소의 질량은 정비례 한다. 아니면 그냥 뭐 정비례 관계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 간단하게 쓸 거면. 반비례는 뭐야? 반비례는 이런 거예요. 피자를 한 판 시켰는데 한 명이 먹으면 8조각을 먹죠. 두 명이 먹으면 4조각을 먹죠. 세 명이 먹으면, 세 명은 필요 없어. 네 명이 먹으면 2조각을 먹죠. 이런 식으로 하나가 커지면, 사람의 숫자가 커지면 먹을 수 있는 조각의 수는 줄어들죠. 이런 건 우리가 반비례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탐구의 결과로 알 수 있는 사실을 뭐 용어를 사용하여 정리하라 그랬는데 그냥 간단하게 정리하면 돼요.
일단 이거 넘어갈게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자, 밑으로 내려가 보면 구리를 가열하면 구리가 공기 중에 산소와 반응하여 산화구리가 생성된다라고 했는데 구리의 질량이 커질수록 반응하는 산소의 질량도 비례하여 커진다 뭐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구리와 산소는 일정한 질량비로 반응하여 산화구리를 생성한다 뭐 어쩌고 저쩌고 돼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말은 화합물을 구성하는 성분 원소 사이에는 일정한 질량비가 성립하고 이것을 일정 성분비 법칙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 넘어가 볼게요. 그 일상생활에서의 이거랑 뭔가 연결되는 그런 걸 생각을 해보면 이거예요. 뭐 선생님이 곰돌이 얼굴에 귀를 붙이는 부업을 하고 있다고 해봐. 근데 그 부업을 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얼굴 하나에 귀때기가 3개가 남은 거야. 그런다고 해서 내가 얼굴에다가 귀때기를 3개 붙이면 이거 곰돌이에요? 곰이 아니게 되죠. 뭔 말인지 이해돼요? 곰돌이 인형을 만들 때는 무조건 얼굴 하나에 귀가 2개만 필요하다고요. 마찬가지로 어떤 분자를 만들 때는 필요한 애들이 이미 정해져 있다고. 이렇게 뭐 이거 하나에 이거 하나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H2라는 물을 만든다 하면 H라는 성분원소 2개에 O라는 성분원소 1개, 뭐 아니면 HCl이라는 애를 만든다, 염산을 만든다. 그럼 수소 1개에 뭐야 염소 1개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다고요. 더 많이 넣거나 더 많이 뺄 수 없다고요. 뭔 말인지 이해됐죠? 여기서 실험 이게 좀 좋은 예시더라고. 이거 한번 해볼게요. 보자. 이 색으로 하고 이거 파란색으로 하고 이렇게. 자, 여기 보면은 A 한 개랑 B 한 개 해서 AB라는 화합물을 만든대요. 그러면 반응물이 이렇게 있을 때 생성물은 어떻게 만들 수 있는가? 노란색 한 개랑 파란색 하나 붙여서 만들고 나머지는 한 개 있지만 이거는 쓰지 못하는 거죠. 자, 반응에 참여한 개수를 써볼게요. 노란색 한 개, 파란색 한 개, 1대 1. 근데 반응한 질량을 봤을 때 A의 질량이 5g이래. 5g짜리가 하나 있지. 그럼 이거 5g이겠죠. 파란색의 질량은 1g이래. 한 개 있죠. 1g이죠. 그럼 질량비는 몇이에요? 5대 1이다 라고 쓰면 되죠. 자, 두 번째로 가볼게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노란색 한 개, 파란색 한 개, 노란색 한 개, 파란색 한 개. 나머지는 없죠. 자, 이럴 때는 반응에 참여한 개수 2개, 2개, 2대 2라고 쓰면은 틀립니다. 이거 실수하지 마세요. 이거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이것도. B라고 하는 것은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내는 것이 룰입니다. 그래서 가장 간단해야 되니까 2대 2보다 더 간단한 비가 있어요. 약분을 하면 어때요? 1대 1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2대 2라고 적는 게 아니고 여기는 1대 1이라고 적는다. 자, 반응한 질량도 한번 보세요. A의 질량이 5래요. 근데 2개 있었죠. 그럼 여기 10이겠죠. B의 질량은 1이에요. 근데 2개 있었죠. 2가 되겠죠. 그럼 여기 10대 2라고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요. 여기 어떻게 써야 돼요? 약분해가지고 가장 간단한 정수비 5대 1로 적어줘야 됩니다. 세 번째로 가볼게요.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남아있죠. 지금 노란색 2개, 파란색 3개 남아있죠. 자, 해봅시다.
생성을 한번 해볼게요. 노란색 한 개 써가지고 파란색 하나 써가지고 AB라는 생성물 하나 만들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쓰고 하나 써가지고 B라는 생성물 만들었어. 근데 지금 파란색은 하나 남았는데 노란색은 어때? 다 써버렸지. 그러면은 여기다 더 붙이면 이거 똑같은 AB라는 화합물이야? 안 되잖아. 그러니까는 나머지 파란색은 반응을 못하고 남아있게 된다. 오케이? 자, 반응에 참여한 개수를 한번 써보죠. 이것도 2개, 2개. 1대1, 10, 2, 5대1. 이해됐죠? 화합물 AB를 구성하는 성분 원소의 질량비가 일정한 까닭을 설명해라. 이거 뭐 말하고 말 게 있나요, 이게? 개수비가 일정하니까 질량비도 일정하게 되죠. 그 만날 수 있는 개수가 1대1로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질량의 비도 똑같죠. 그쵸? 여기가 뭐 노란색 하나가 더 붙는다든지 파란색 하나가 더 붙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 자, 뭐 화합물이 생성될 때 일정 성분비 법칙이 성립하는 까닭을 이용해. 똑같은 말이에요, 이거. 계속 되돌이표 하는 거예요. 넘어갈게요. 자, 화합물이 생성될 때 어느 한 물질이 모두 반응하여 없어지면, 자, 방금 이 상황이죠. 지금 여기 노란색이 남았지만 파란색이 부족했기 때문에 반응을 못했고, 얘는 파란색이 남았지만 노란색이 없어서 반응을 못했죠. 그걸 글씨로 써놓은 거예요. 어느 한 물질이 모두 반응하여 없어지면 다른 물질이 남아있어도 반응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쵸? 이는 일정한 개수비로 결합해야 되기 때문이다. 뭐 남는다고 해서 더 붙여주고 그럴 수가 없다. 이때 원자는 각각 일정한 질량이 있으므로, 자, 여기 별표. 화합물을 구성하는 성분 원소 사이에는 항상 일정한 질량비가 성립한다라고 나와 있네요. 자, 여기가 이제 너네가 이제 고등학교 가면 연결되는 라인인데, 이거를 원래는 중학교 2학년 때 배웠어요. 한 2년 전만 해도. 근데 지금은 너네가 되게 살기 좋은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공부를 덜 시켜. 너네한테 과학이 맨날 과학 겁나 어려워요 맨날 이러니까 과학 공부를 덜 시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주기율표라는 애를 고등학교에 가면 배우게 됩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해를 좀 하고 싶은 사람들은 미리 좀 공부를 하는 것도 좋아요. 이거는 멘델레예프가 만든 표라 그랬잖아요. 걔가 발견했던 그 원자들을 순서에 따라서 1번부터 100 몇 번까지 이렇게 표를 만들어 놓은 건데, 기준이 이거예요. 질량이 기준이었어요. 질량. 그래서 가장 가벼운 수소부터 해서 무거운 순으로 1번, 2번, 3번, 4번이 가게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10개만 얘기를 해볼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수소, 헬륨, 리튬, 베릴륨, 붕소, 탄소, 질소, 산소, 플루오린, 네온이라고 쓰는데, 자, 질량이랑 관련이 있다 그랬잖아. 얘 같은 경우에, 이 O 같은 경우에는 지금 1, 2, 3, 4, 5, 6, 7, 8번이었지. 그 O의 질량은 자기의 번호였던 8번 곱하기 2를 하면 16이 됩니다. 6번도 마찬가지예요. 이 탄소라고 하는 애는 탄소의 질량을 볼 때 탄소의 질량은 6번이었잖아. 곱하기 2 해서 12가 돼요. 근데 이게 단위는 없어요. 그램이라는 말은 쓰지 않아요. 그냥 비교를 하는 거야. 얘가 12 정도의 질량이라고 할 때 얘는 16 정도의 질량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똑같은 맥락으로 볼 때 선생님 이 H는 1번이니까 1 곱하기 2 하면은 2가 되겠네요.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H만 예외예요. 얘만 예외로 얘만 숫자 1만큼의 질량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물을 지금 예시로 들어놨잖아. 물 한번 봐봐. 내가 주기율표에 대한 기본 상식이 없다면은 이걸 읽으면서도 뭔 말인지 좀 이해가 덜 될 거예요. 근데 지금 방금 예를 들어줬잖아. 이걸 보고 이제 공부를 해보란 말이야. 물이 생성이 될 때 수소 원자, 산소 원자는 2대1의 개수비로 결합을 한다 그랬어. 근데 내가 개수비는 이미 안다고. H 2개, O 1개 붙는 건 알아. 근데 얘네들의 질량을 모르면은 질량비, 일정 성분비는 알 수가 없다고요. 근데 이때 수소 원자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주기율표에서 1번이니까 얘는 1이지 라고 알고 있죠. 그 다음에 산소 원자 같은 경우에는 1, 2, 3, 4, 5, 6, 7, 8번이었으니까 8 곱하기 2 해가지고 16이지를 알고 있죠. 그래서 1 대 16이라는 걸 안단 말이에요. 근데 물에 구성할 때 그 수소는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죠. 1짜리가 지금 두 개 있는 거잖아. 질량비를 따질 때는. 그치? 그 다음에 산소는 몇 개 있어? 산소는 한 개 있죠. 16, 한 개 있죠. 그럼 얘네들의 질량비는 2 대 16이 되죠. 이렇게 쓰지 말고 한번 약분해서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내라 그랬죠. 그래서 1대 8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1대 8로 일정하다라는 말이 나오게 되죠. 자, CU는 너네가 시간 나면 한번 보세요. 이거 주기율표에서 CU가 몇 번인지를 한번 보고 얘의 질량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얘랑 얘의 질량비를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과산화수소 한번 풀어볼까요? H2O2를 구성하는 수소의 산소 질량비는 얼마인가? 자, 수소 2개, 산소 2개, 맞죠? 그럼 이거 개수비로 따지면 얼마예요? 1대 1이죠. 그러면 이게 질량비로 갔을 때 H라고 하는 애는 1이고 산소라고 하는 애는 16이었잖아. 그러면은 얼마야? 아니, 이걸 하지 마. 이걸로 해. 개수비로 따지면 1이지. 얘는 16이지. 그래서 1대 16이 되지. 여기도 1대 16이 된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스로 확인하기 빨리 풀어보고 이제 끝내도록 할게요. 화합물을 구성하는 성분, 원소들 사이에서의 그 관계라 그랬어요. 일정한 질량비가 성립한다. 이거는 일정 성분비 법칙이다 라고 적어준다. 이거 보면은 과학에서 진짜 줄임말 많이 나오거든요. 보세요. 일정한 비가 있다. 누구들 사이에서? 성분 원소들 사이에서. 그래서 일정 성분비 법칙이라고 나와 있어요. 두 번째, 화합물이 생성될 때 원자가 항상 일정한 개수비로 결합을 하기 때문에 일정 성분비 법칙이 성립을 한다. 자, 3번 같은 경우에 불을 붙인 양초에 유리컵을 씌웠더니 잠시 후 불이 꺼졌다. 양초에 불이 꺼진 까닭을 일정 성분비 법칙과 관련지어 설명해보자. 이거 보세요. 초 플러스 산소가 CO2 플러스 H2, 그 다음에 남은 양초 남은 거 이렇게 되겠죠. 근데 지금 양초는 남아있죠. 근데 불이 꺼졌어요. 반응이 멈췄다는 거죠. 왜? 여기 위에서 배웠죠. 어떤 한 물질이 모두 반응하여 없어지면 다른 물질이 남아있어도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다. 이거 우리 초딩 때 배웠잖아요. 이 실험. 왜 불이 꺼진다고 배워요? 산소가 다 달아졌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잖아요. 산소가 더 이상 없기 때문에 반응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래서 불이 꺼진 까닭을 이거 가지고 설명을 하면 되겠죠. 자, 두 번째 열쇠 마지막으로 풀고 이제 끝내도록 할게요. 수증기를 구성하는 수소와 산소의 질량비가 1대 8이다. 따라서 수소를 연소하는데 필요한 산소의 질량은 수소 질량의 8배이다 라고 적어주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뭐 수소가 10g이 필요했다. 그럼 산소는 80g을 준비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뒤에 문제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빨리 한다고 했는데 아마 40분 넘었을 것 같습니다. 정말 미안하고 <laughs> 아무튼 내일 다시 또 수업을 같이 하도록 할게요. 수고했습니다.